어, 장사는 목이라는 말을 많이 해요. 입지. 입지가 좋아야 된다. 몫이 좋아야 된다. 뭐 심지어 뭐 과거에 어떤 컨설턴트는 첫째도 입지, 열 번째도 입지. 오로지 이제 입지가 모든 걸 좌우한다. 좌지우지한다. 식당은 특히나 더 몫이 중요하다. 이걸 굉장히 강조하셨던 분이 계세요. 뭐 저도 뭐 그거는 뭐, 뭐 일부는 제가 동의를 해요. 근데 이제 중요한 핵심이 있죠. 몫이 좋으려면 뭐가 많이 들어요? 돈이 많이 들죠. 좋은 몫을 차지하려면 권리금을 그만큼 주셔야 돼요. 높은 월세를 감당하셔야 됩니다. 자, 이마트에 있는 음, 로드 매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안쪽에 있는 건 아니니까. 자리가 나쁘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 앞에 있고요. 음, 장을 보고 나서 차로 이동하기 위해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 에스컬레이터 초입에 있어요. 절대로 나쁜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각 매장, 매대마다 혼자서, 혼자 있어도 될 정도로 장사는 신통치 않아 보여요. 한쪽은 뭐 카스테라를 팔고 한쪽은 닭강정을 팔고, 근데 두 분 다 얼굴이 이렇게 밝지 않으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들린 시간이 오후 한 서너 시쯤 음, 됐으니까 뭐 그 시간에는 뭐 장을 보러 나온 손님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죠. 자리가 아무리 좋아도요, 또 갈 만한 매력을 주지 못하면, 인상을 남겨주지 못하면, 심어주지 못하면 그 자리는 좋은 걸로 그친다라는 거죠. 그냥 자리만 좋을 뿐이에요. 자리는 좋은데, 찾아가긴 좋은데, 접근성은 좋은데 그냥 나는 또 갈 마음이 없어요. 저 집에 또 가고 싶은 마음이 안 드는 거예요. 한번 가봤거든요. 근데 별로였어요. 별로니까 안 땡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 좋은 자리에서 그 주인은 어떤 손님을 받아야 되나요? 모르고 들어오는 손님만 받아야 돼요. 우리 집 내부, 우리 집 내막을 모르고 그냥 자리가 좋으니까 뭐 괜찮겠지 나름, 인테리어 잘 해놨으니까 뭐 믿어도 되겠지 하는 그런 사람들만 들어오는 거죠.
왔던 사람이 자꾸 와야 되는 게 그게 식당으로서 굉장히 바람직한 일인데 지향해야 될 목표이, 목표가 되는데 왔던 사람은 안 오고 안 왔던 사람만 간간히 들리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될 뿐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몫에 연연하지 마세요. 자리가 나쁘다고 장사가 안 되는 이유가 자리가 나쁘다고 하면 마음은 편해요. 그 자리 탓은 내가 선택을 좀 잘못한 거지. 내가 정확하게 뭐 상권조사, 시장조사를 안 해서 내가 그런 실수를 한 거지. 내 능력이 모자라서 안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핑계를 전가를 하면 마음은 편해요. 마음은 편하지만 현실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 바뀌지 않는 현실을 핑계를 대본들 뭐 할 거예요? 지금이라도 오게끔, 와서 줄 서게끔 그런 끌릴 만한 매력을 만들어 내셔야죠. 그걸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작은 김밥집이에요. 테이블은 사 인석 두 개하고 이 인석 두 개 이렇게 있어요. 정말 작습니다. 근데 일하시는 분이 그래도 세 분 정도 되시니까 장사는 잘 되는 것 같아요. 세 분이 일하실 정도면 안 되는 가게는 아니겠죠. 횡단보도 앞에 있고요. 사거리 코너에 있는 뭐 자리로 따지면 좋은 자리예요. 월세 꽤 주셔야 될 자리 같아요. 제가 이제 운동하고 뭐 한 두 시간, 세 시간 걷고서 집으로 돌아오는 코스에 있는 그런 분식집이라 간간히 제가 들립니다. 간간히 들려서 저는 이 집에서는 딱 그것만 먹어요. 김치 수제비. 수제비에다가 김치를 넣고 끓여준 그것 말고는 뭐 다른 거는 먹어본 적은 없어요. 자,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렇게 메뉴가 지금 보세요. 메뉴판이 지금 여섯 줄이에요. 한 줄에 열 개씩 따지면은 메뉴가 육십 개입니다. 육십 가지의 메뉴를요, 세 분이서 나눠서 하시는 거예요. 육십 가지나 되니까 손님이 온다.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겠네요. 그래서 그 고생을 감수하는 거다. 만약에 메뉴 수가 적었으면 우리가 셋이 일할 만큼 손님이 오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는 또 할 말은 없어요. 하지만요. 하지만요. 메뉴가 적다고 해서 우리 집에 손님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주인의 생각이 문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저는 깨우쳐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정말로 마약김밥 같은 거 하나 만드셔갖고 그것 때문에 먼 곳에서도 사 먹으러 가잖아요. 마약김밥. 내용물도 없어요. 겨자 간장에다가 찍어 먹는 그 마약김밥. 그거 하나 먹겠다고 광장시장까지, 어디까지, 무슨 무슨 시장까지 찾아가시는 거잖아요. 돈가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저런 돈가스 만들으신다고 손님이 좋아하고 그 집을 사랑하고 또 찾아가고 그러지 않습니다. 놀래킬 만한 돈가스를 만드셔야죠. 우리 마창에 제크의 돈가스, 제크와 돈가스인지 제크의 돈가스인지 하도 오래돼서 저도 이제 헷갈린데 제가 지어준 이름에도 불구하고 메뉴는 세 가지예요. 돈가스집, 쌈돈가스, 케이크 돈가스, 치즈 돈가스 세 가지예요. 근데 그 세 가지에서도 압도적으로 쌈돈가스가 제일 많이 나가요. 그럼 메뉴가 이렇게 육십 가지가 돼요. 아, 물론 이제 왼쪽에 보시면 뭐 음료가 이제 있고 음료가 네 가지가 있네요. 콜라, 사이다, 환타. 뭐 그걸 뭐 빼도 그래요. 뭐 오십 가지라고 칠게요. 오십 가지. 이 오십 개를 만들기 위해서 이 많은 식재료가, 식재료가 어디에 있어야 되냐 이거죠. 그리고 갑자기 여러 개가 동시에 주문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나갈 거냐 이거죠. 물론 다들 하셔요. 그러니까 제가 놀랍고 존경스러운 거예요. 김밥집 가서 네 명이서 메뉴 네 개 따로따로 주문해도요, 거침없이 해드립니다. 해내세요. 정말 대단합니다. 하지만 그 대단한 수고를 메뉴를 줄여서 정말 특색 있는 김밥, 특색 있는 돈가스, 특색 있는 튀김, 특색 있는 비빔밥, 특색 있는 라면, 특색 있는 쫄면, 이걸로 집중해서 승부하시면 어떨까요? 그런 분식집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메뉴가 두세 개뿐인 분식집 있어요. 그리고 줄 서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고요. 동네 사람도 와서 먹지만 외지 사람이 더 많이 와서 먹습니다. 귀하면 멀리서도 찾아온다. 오늘도 역시 그런 뻔한 결론으로 이야기를 맺겠습니다.